안녕하세요.
네, 그 원형탈모 치료를 저희 병원에서 하셨는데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저희 병원 오시기 전에 어, 어떤 치료를 하시고 상태는 어땠나요?
네, 대학병원에서 한 사 년 정도 스테로이드 치료를 했었고요.
사 년요? 사 년?
네, 네, 사 년 정도 했었고, 그 다음에 개인 병원에서 이 년 정도 한 여러 곳에서 한 두세 곳에서 총 한 육 년 정도 치료를 하다가 이제 더 이상 낫지를 않아서 이제 여기 모리의원 와서 이제 치료를 해야겠다 결심 먹어서 여기 왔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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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이제 한 사이클 육 개월인데 지금 치료를 좀 한, 한 사이클 반 정도 하고 있는데 저희 병원 올 때 일단 상태가 어땠어요?
여러 군데 좀 머리 한 이십 개 정도 원형탈모가 있었고, 네네, 그리고 가렵고 빠지는게 너무 심해서 여기 마지막으로 모리의원 믿고서 여기 왔었습니다.
스무 군데 넘게. 음. 예. 예. 그런데 지금은 상태가 어떤가요? 본인이 느끼는 상태, 주변에서 하는 평가는 어떤가요?
지금은 가렵고 빠지는건 아예 이제 없어진것 같고, 이제 원형탈모도 이제 다 완치된 것 같고, 이제 더 이상 사회생활 하기엔 불편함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주변에서 어떻게 뭐 원형탈모 알아보던가요? 아니면 괜찮다고 하던가요?
이제 가족들이 제일 좋아하고, 이제 친구들은 이제 다 나았다고 다 좋아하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병원 치료하고 나서 두피가 나빠지거나 뭐, 그, 뭐 함몰이 있거나 이런 거 있습니까?
네. 아니요, 전혀 없습니다.
음, 어떻게 뭐, 그, 최종적으로는 지금 원형 탈모가 이제 없어서 이제 혹시나 재발할까봐 조금 더 치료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마지막 치료만 잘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